Copilot, 환경 문제에 대한 발표 자료를 만들어줘. 이 부분에 대한 요약을 만들어줄래? Copilot, 어색한 부분이 없는지도 체크해줘.
그 자세에서 발표 자료 좀 만들어 주세요.
Surface Pro랑 Microsoft 삼백육십오면 가능하죠? 한번 해볼까요? 이천이십오 년 환경 문제에 대한 보고서를 만들어줘. Surface Pro에서는 키보드 없이 이렇게 음성으로 쉽게 타이핑이 가능해요.
파워포인트에서 강사가 음성으로 코파일럿에게 요청하자 발표 자료의 초안이 순식간에 작성되었다. 마우스 없이 Surface Pro의 터치만으로 초안의 내용을 간단하게 조정하는 손영문 강사.
내용이 꽤 괜찮죠? 환경 문제에 대한 에프에이큐를 추가해 볼게요. 환경 문제에 대한 에프에이큐.
코파일럿이 만든 초안에 필요한 내용을 자유롭게 추가할 수 있나 보다.
제가 이렇게 누워서도 잘 만들고 있죠? Surface Pro라면 이렇게 쉽게 어디서든 사용이 가능합니다.
초안 검토가 끝나자 슬라이드 생성 버튼을 누른다. 그러자 코파일럿이 슬라이드를 열심히 디자인하는 모습이 나타난다. 에이아이가 이렇게 쉽게 발표 자료를 만드는 모습이 심상치 않다. 채 몇 분 만에 발표 자료를 Microsoft 삼백육십오 Copilot으로 완성했다.